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4월 12일 새벽 시간에 JC님이 이전 영상의 댓글로 타이드 캡슐 세제가 리콜이라는 정보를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조금 찾아보니 4월 5일 리콜 발표를 했고요. 타이드 제품뿐만 아니라 게인, 에이스 앤 에리얼, 캡슐 세제가 현재 리콜 중이네요. 모든 제품이 다 리콜은 아니고요. 제품 패키지가 이렇게 비닐로 된 제품 혹은 박스에 들어있는 제품, 이런 제품들이 리콜에 해당이 됩니다. 제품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지퍼팩 있는 부분, 지퍼가 열고 닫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제품이 새거나 흘러내리거나 혹은 이물질이 안에 들어갔을 수도 있으니 해당 제품을 구입하신 분들은 구입처로 가셔서 환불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품이 판매가 된 곳은 빅라트, CVS, 패밀리 달러, 홈디포, 샘스클럽, 타겟, 월마트, 그리고 코스트코도 포함이 되거든요. 코스트코에서는 이 제품들을 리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닐박이 들어있는 제품, 박스에 들어있는 제품, 그리고 code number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 여기 자세한 것들은 다 더보기란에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Tide, Gain, Ace and Ariel 이런 캡슐 세제들 지금 P&G 회사 홈페이지에서는 제조 연월일이 2023년도 9월에서 2024년도 2월 이때 구입한 제품들을 리콜을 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코스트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타이드 캡슐 세제 제품 2023년도 9월 1일에서부터 2024년도 4월 4일까지 구입을 하셨던 분들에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짧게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